이제 나 주 안에 새 사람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매일매일 새로운 날, 매일매일 새로운 날, 예수님과 함께하는
Yo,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믿음이 자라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나, 행복이 가득해 내게 사랑이 가득해 주께 드리는 삶의 예배, 예수님과 나의 배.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 나를 이곳에 세우신 이유, 이때를 위함이 아닐까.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 나를 생각하셨네. 나 기쁘게 참여하리. 나 담대히 서리. 죽으면 죽으리다. 나를 보내신 주님의 완전한 계획을 믿네. 나 담대히 서리. 죽으면 죽으리다. 내 민족의 구원을 위하여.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 나를 이곳에 세우신 이유, 이때를 위함이 아닐까. 나를 막아선 두려움의 벽 기도로 허물어지네. 나 용기 내 나아가리. 나 담대히 서리. 죽으면 죽으리다. 나를 보내신 주님의 완전한 계획을 믿네. 나 담대히 서리. 죽으면 죽으리다. 내 민족의 구원을 위하여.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내 하나님을 신뢰해. 나의 걸음은 문제가 아닌 진정한 유일한 나의 왕께 나 담대히 서리. 나 담대히 서리. 죽으면 죽으리다. 나를 보내신 주님의 완전한 계획을 믿네. 나 담대히 서리. 죽으면 죽으리다. 내 민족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죽으면 죽으리다.
내 믿음 약하고 나는 두렵지만 부르심 따라가기 원해요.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약속 믿고 담대히 하나님 손잡아요. 하나님 손잡고 한 걸음씩 두려울 땐 주님 품에 피할 거예요. 항상 기도하며 한 걸음씩 힘겨울 땐 주님 품에 기댈 거예요. 내 믿음 약하고 나는 두렵지만 부르심 따라가기 원해요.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약속 믿고 담대히 하나님 손잡아요.
하나님 손잡고 한 걸음씩 두려울 땐 주님 품에 피할 거예요. 항상 기도하며 한 걸음씩 힘겨울 땐 주님 품에 기댈 거예요. 하나님 손잡고 한 걸음씩 두려울 땐 주님 품에 피할 거예요. 항상 기도하며 한 걸음씩 힘겨울 땐 주님 품에 기댈 거예요.
친구들 반가워요. 이 시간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자 유다의 이야기로 함께 말씀을 들어볼게요. 친구들, 제자들이 열두 명이나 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베드로도 있고 요한도 있고 야고보도 있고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의 주인공, 좀 슬픈 주인공이에요. 바로 가롯 유다가 있었어요. 왜 가롯 유다가 슬픈 주인공이었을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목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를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우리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일 장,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구 절 말씀 아멘. 여기서 미쁘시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면 주님은 우리를 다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영상 보고 올게요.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빨리 따라와.
어!
아니, 향유를 이렇게 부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팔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될 텐데 그 돈을 가난한 자에게 주는 것이 좋지 않습니까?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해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뭐라고요? 하, 큰 돈을 그렇게 함부로 써버리다니. 그런 자는 이제 필요 없어.
하하하, 은 삼십이면 되겠나?
오, 예수님, 제 발은 절대 안 됩니다.
하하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느니라.
오, 주님, 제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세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온 몸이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어, 예수는 내게 기회를 주셨어. 하지만 난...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그게 누굽니까?
뭐야? 내가 떡을 주는 자가 그니라.
네? 어? 유다? 아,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무슨 말씀이시지?
유다에게 시키신 일이 있나 보지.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무슨 말씀이시지?
몰라.
기회를 주셨는데 나는 그걸 버렸다. 결정했어.
하하하, 잘 생각했다. 빨리 찾아!
어? 여, 유다!
어? 아니, 저들은?
어, 뭐야?
주님! 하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저자다! 잡아라! 꼼짝 마! <laughs>
나는 예수를 팔았다.
저자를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거라.
예. 아, 빌라도에게? 안 돼요! 여, 여기, 여기 이 돈을 다시 주겠어. 내가, 내가 잘못했어.
흠. 빨리 따라와.
어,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그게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어, 에이, 예수님, 예수님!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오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버렸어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죠? 어, 예수님의 장례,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여인이 향유로 예수님께 모든 것을, 천부를 드리고 있는데 가룟 유다는 갑자기 화를 내죠. 그 향유, 그 비싼 향유면 오히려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좋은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예수님은 아니야, 이것은 나의 장래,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을 미리 준비하는 거야. 가난한 자들은 언제나 너희가 도울 수 있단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가룟 유다는 화가 나서 예수님을 넘겨라. 바리새인들, 어, 제사장들이, 대제사장이 바로 예수님을 팔라고 하니까 예수님을 넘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기회를 보는 거죠. 그러다가 저 사람, 바로 내가 입 맞추는 자가 예수요, 저 예수를 잡아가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시간이 흐르자 가룟 유다는 후회하게 됐어요. 예수님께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예수님을 팔아버리다니 내가 잘못했어요. 예수는 잘못이 없어요 라고 후회했어요. 그렇게 예수님을 팔게 된 거죠. 친구들, 그런데 후회하는 거랑 회개하는 거는 완전히 달라요. 후회는 그냥 자기가 한 거를 슬퍼하는 거지만 회개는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예수님께 돌아가는 거, 그게 회개예요. 회개랑 후회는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가룟 유다는 후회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 돌아가지 않았어요. 결국 가룟 유다는 죽게 되었어요. 그러나 베드로, 베드로도 나중에 예수님을 부인하거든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예수님을 배신하거든요. 하지만 베드로는 달랐어요. 후회하지 않고 회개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돌아갔어요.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너무나 너무나 귀하게 쓰인 거죠. 그래서 후회하는 것과 회개하는 것은 달라요. 우리 모두 예수님께 돌아가는, 예수님께 회개하는, 예수님께 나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꼭 바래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할 건데 오늘은 목사님 따라, 따라하는 기도를 같이 할 거예요. 영접 기도라고 어, 목사님 따라서 한번 기도해 볼게요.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하세요. 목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저의 마음을, 저의 마음을 돌이키기 원해요. 돌이키기 원해요. 저의 죄를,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예배를 마칠게요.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하나, 둘, 셋, 넷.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